엣지 파운드리도 제가 그려놓은 대로 올라가네요. 그죠? 아니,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그림까지 다 그려드리잖아. 그림까지 그려드리는데도 여러분들이 잘 몰라. 이게 이제 오도리 자리거든. 내가 요렇게 올라갈 거다 그려놨잖아. 봐봐. 그러면 여기서 목표가 거의 다 왔잖아 이제. 그럼 여기서 이제 반 팔고 분할 매도 들어간다고. 여기서 이렇게 분할 매도 얼마나 좋아. 목표가 막 찔러버리잖아. 그러면 여기서 분할 매도 이렇게 딱 들어가는 거지. 뭐 여기 저항대예요. 뚜벅뚜벅 걸어가는 거야. 자, 엣지 파운드리도 올라갔습니다. 이게 우리가 기간 에너지, 파동 에너지를 어느 정도만 이해를 하게 되면은 이게 보인다고, 목표가가. 그죠? 엣지 파운드리 제가 일주일 전에 요렇게 움직일 거다 했는데 제 예상보다 빨리 올라갔습니다. 목표가까지 빨리 올라갔고요. 요거 이제 제대로 뚫어주면 이제 그 다음 목표가는 요 위에가 되겠죠. 요거 이제 요 위에 되려고 하면은 이제 다시 여기서 이제 예상 시나리오 보면은 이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해서 이제 여기서 이렇게 올린다. 요렇게 봐야 되겠죠. 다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주식은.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튀면 팔고 또 잡고 튀면 팔고 뭐 바로 가면 내게 아니고 뭐 이렇게 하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저거를 버틸 수 있으면 계속 들고 가는 거고. 자, 모다이노칩도 여러분들 급등이 다 나왔습니다. 모다이노칩, 그죠? 사일 전에 드린 거 잘 보세요. 이거 이런 것도 차트 공부를 해보세요. 오도리.